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십칠 년도 이 회 제오 과목 노동관계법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일 번 근로기준 법령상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경영상의 이유에 의한 해고 계획에 신고를 할 때 포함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거. 일 번의 퇴직금 아니에요. 이 번의 해고 사유나 해고 일정, 그리고 해고 예정 인원, 사 번의 근로자 대표 협의한 내용, 이런 것들은 어, 해고계획 신고할 때 포함해야 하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팔십이 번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상 근로자 파견 사업의 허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근로자 파견 사업을 하고자 하는 자는 관할 지자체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아니 아니 고노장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라고 몇 차례 벌써 얘기했죠. 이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 허가의 유효 기간은 삼 년이다. 이것도 많이 했었고요. 삼 번에 식품 접객업이나 숙박업을 하는 자는 근로자 파견 사업을 행할 수 없다. 맞는 내용이에요. 사 번에 근로자 파견 사업 허가의 취소 처분을 받은 파견 사업주는 파견 사업주가 어, 이 파견사업 허가 취소 처분을 받았어요. 그 처분 전에 파견한 파견 근로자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용 사업주에 대하여 이 파견 기간이 종료될 때까지, 즉 파견 근로자의 파견 기간이 종료될 때까지는 파견 사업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가진다. 당연한 거겠죠. 팔십삼 번 헌법상 근로권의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일 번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와 함께 근로의 의무를 진다. 맞는 거고, 최저임금제는 법률에 의하여 시행된다. 이것도 맞는 거고요. 삼 번 근로의 권리의 행사를 위한 입법으로는 직업안정법, 그리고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 등이 있다. 삼 번 맞는 건데요. 사 번에 법인도 근로권의 주체로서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근로권 자체가 자연인의 권리이기 때문에 법인은 근로권의 주체가 될 수 없고요. 어, 자연인이 바로 근로권의 주체가 되는 것이에요. 팔십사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명예고용평등감독관, 즉 명예감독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 명예감독관의 임기는 삼 년이고요. 연임할 수 있어요. 이 번 고용노동부 장관은 명예감독관의 위촉 및 해촉 권한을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위임한다예요. 위임한다.
삼 번 남녀 고용평등제도에 대한 홍보 계몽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에는 상근을 원칙으로, 이게 틀렸네요. 이 명예감독관이 남녀 고용평등제도에 대한 홍보 계몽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에는 비상근이요. 상근이라는 것은 늘상 출근한다 이런 뜻이에요. 비상근과 무보수를 원칙으로 하는 것이에요. 사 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은 명예감독관으로 활동하기에 부적합한 사유가 있어 해당 사업의 노사대표가 공동으로 해촉을 요청한 경우에 그 명예감독관을 해촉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네요. 팔십오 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연금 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제도의 급여 종류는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하며 연금은 오십오 세 이상으로서 가입기간이 십 년 이상인 가입자에게 지급한다. 맞는 내용이에요. 이 번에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를 설정한 사용자예요. 사용자는 가입자의 연간 임금 총액이 이십사분의 일 이상 아니고요. 십이분의 일 이상에 해당하는 부담금을 현금으로 가입자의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 계정에 납입하여야 한다. 이 번이 틀렸네요. 삼 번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의 가입자예요. 가입자는 적립금의 운용 방법을 스스로 선정할 수 있고 반기마다 일 회 이상 적립금의 운용 방법을 변경할 수 있다. 맞는 거고, 사 번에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에 가입한 근로자예요. 뭐 가입자 중에서도 특히 근로자란 말이에요. 근로자는 주택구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발생하면 적립금을 중도 인출할 수 있다. 이 내용 상당히 중요한 것이에요. 잘 살펴봐 주시고요. 팔십육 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국가, 근로자 및 사업주 등의 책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지방자치단체는 근로자의 생애에 걸친 직업능력 개발을 위해 사업주, 사업주 단체가 하는 직업능력 개발 사업을 촉진 지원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마련하여야 한다. 당연한 거겠죠. 이 번에 사업주는, 사업주는 직업능력 개발 훈련에 관한 상담, 선발 기준 어, 마련 등을 함으로써 근로자가 자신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사업주라는 것이 틀렸어요. 이건 사업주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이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하는 자예요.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하는 자는 이렇게 직업능력 개발 훈련에 관한 상담이나 뭐 이런 것들, 어, 해야, 하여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사업주가 틀렸다는 얘기고, 삼 번의 사업주 단체는 맞는 얘기고, 사 번의 근로자는 이렇게 해야 되고, 국가, 지방자치단체 또는 사업주 등은 이렇게 이렇게 협조하여야 한다. 맞는 내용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팔십칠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의 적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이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은요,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하는 것이 원칙이다. 일 번은 그래서 이렇게 맞는 것이에요. 근로자를 뭐 몇 명이야 그런 거 없고요. 한 명이라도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이나 사업장에는 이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는 것이 원칙이다라는 사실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어, 어, 다만 동거하는 친족, 동거하는 친족이나 지금 삼 번에 나와 있네요. 가사사용인, 동거하는 같이 사는 친족이나 가사사용인에 대해서는 법의 전부를 적용하지 않는다. 이 삼 번 내용도 상당히 중요하죠. 많이 나왔던 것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번 틀렸고요. 상시 오 명이면 아니라니까요. 한 명 이상이라도, 어, 한 명 이상이라도 근로자 고용하는 사업에 대해서 적용하는 거고, 그리고 모든 사업장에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 번처럼 선언법이 적용되는 사업 또는 사업자는 모든 규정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이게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번, 사 번이 어, 틀린 답이다. 팔십팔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상 차별에 해당하는 것은, 차별에 해당하는 거, 차별에 어, 일 번 보시면 직무의 성격에 비춰 특정성이 불가피하게 요구되어 채용 조건을 다르게 하는 경우는 차별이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일 번은. 이 번도 마찬가지고 삼 번이네요. 동일한 업무를 담당하는 남녀 간의 정년 연령을 달리 정하는 경우는 차별이라고 어, 어, 볼 수 있는 것이죠. 팔십구 번 고용보험법상 고용보험기금의 용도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맞는데요. 일 번의 퇴직급여의 지급은 이건 사업주가, 사용자가 지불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용보험법상 고용보험기금의 용도로 옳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구십 번 고용정책기본법상 근로자의 고용촉진 및 사업주의 인력확보 지원 시책이 아닌 것은 일, 이, 삼 번 이게 다 맞는 내용에 해당되어져요. 그 해설편도 한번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어, 단지 이제 사 번이요. 업종별 지역별 고용조정의 지원이라는 말, 이 고용조정의 지원이라는 말을 잘 봐두세요. 이거는 고용조정 지원 및 고용안정대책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업종별 지역별 고용조정의 지원은 고용조정 지원 및 고용안전 안정대책에 해당하는 내용이라는 사실이에요.
구십일 번 직업안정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로 틀린 거. 직업안정법에서 사용하는 것이에요. 일 번, 이 번 좋은데 삼 번이요. 직업지도란 구인자 또는 구직자에 대한 고용정보의 제공, 직업소개, 직업지도 또는 직업능력 개발 등 고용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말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고용을 지원하는 서비스예요. 고용을 지원하는 서비스면 그거는 직업지도가 아니라 고용 서비스라는 용어가 맞는 것이에요. 고용 서비스. 이거 직업지도가 아니라 고용 서비스로 고치셔야 돼요. 뭐 껌이죠, 이런 건. 모집이라는 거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구십이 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에 고령자는 오십오 세 이상인 사람이다. 맞고요. 준고령자는 오십 세 이상 오십오 세 미만인 사람이다. 맞는 거고, 삼 번에 제조업의 고, 어, 고령자 기준 고용률은 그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 수의 백분의 삼 아니라고 했죠. 백분의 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운수업, 부동산업, 임대업은 백분의 육이고요. 제조업과 그리고 운수업, 부동산, 임대업 빼는 나머지 기타 어, 사업에서는 백분의 삼이라고 말한 바 있었다. 그래서 삼 번이 여기 틀렸네요. 구십삼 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의 기본 원칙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건 일 번 근로자 개인의 희망적성 능력에 맞게 생애에 걸쳐 체계적으로 실시되어야 한다. 맞겠죠. 이 번 사회적 공공성의 원리에 따라 국가 주도로 진행되어야 네, 틀렸어요. 사회적 공공성의 원리에 따라 국가 주도, 이것도 다 틀린 것이네요. 이 번은 이렇게 고쳐야죠. 이거 직업능력개발훈련이잖아요. 직업능력개발훈련은 민간의 자율성과 창의성이 존중이 되어야 하고요. 노사의 참여와 협력을 바탕으로 실시되어야 한다. 다시 한번. 직업능력개발훈련은 민간의 자율과 창의성이 존중되어야 하고 노사의 참여와 협력을 바탕으로 실시되어야 하는 거예요. 막 국가 주도로 막 공산당이야? 이 번이 그래서 틀렸어요. 삼 번 직업능력개발훈련이 필요한 근로자에 대해 균등한 기회가 보장되도록 실시되어야 한다. 사 번 근로자의 직무 능력과 고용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지역 산업 현장의 수요가 반영되어야 한다. 그렇겠죠. 구십사 번 근로기준법상 취업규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역시 처음 잘 나오는 것이에요. 일 번에 취업규칙에서 근로자에 대하여 감급의 제재를 정할 경우에 그 감액은 일 회 금액이 평균 임금의 일 분의 삼분의 일이 아니라 이분의 일을 총액이 일 임금 지급계 임금 총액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해서 잘 봐두셔야 돼요. 취업규칙에서 근로자에 대해서 감급, 예를 들어서 월급, 봉급을 감한다 이런 뜻이에요.
어, 감액할 때의 감급의 제재를 정할 경우에 그 감액은 일 회의 금액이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에요. 평균 임금의 일 일분의 이분의 일을 총액이 일 임금 지급계 임금 총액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한다. 잘 살펴봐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틀린 거 나왔고요. 이 번에 취업 규칙을 신고할 때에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 노동조합이나 근로자 어, 이게 어, 신고할 때는 이 사람들 과반수의 의견을 적은 서면을 첨부해야 한다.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다시 한번. 취업규칙을 신고할 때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 만약에 노동조합이 없다면 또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이 근로자 과반수의 의견을 적은 서면을 첨부해야 한다. 삼 번 취업규칙을 이 번처럼 단순하게 신고하는 게 아니라 불이익하게, 누구에게? 근로자에게 불이익하게 변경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 과반수의 이때는 동의를 얻어야 되는 것이에요. 구분해 보시죠. 이 번 취업 규칙을 단지 그냥 신고할 때는 노동조합이나 만약에 노동조합이 없으면 근로자 의견을 첨부해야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취업 규칙이 근로자에게 이렇게 불이익하게 변경되는 경우에는 노동조합이나 노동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근로자 과반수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거 잘 보셔야 돼요. 사 번에 취업규칙에서 정한 기준에 미달하는 근로조건을 정한 근로계약은 그 부분에 관하여 무효로 한다. 어, 당연한 거겠죠. 구십오 번 고용정책기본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가고용정책의 기본 원칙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에 구직자의 자발적인 취업노력 촉진한다. 이 번 맞는 것이고 일 번 맞고 이 번도 맞겠죠? 삼 번도 맞는 것이고요. 이 사 번에 실업의 예방이라고 들어와 있는데 실업의 예방은 바로 고용정책기본법이 아니라 고용보험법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고용보험법에 해당되는 내용이라 이 사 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구십육 번 고용보험법상 육아휴직급여에 관한 설명으로 육아휴직급여요. 어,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일 번 피보험자가 육아휴직 피보험자요. 피보험자가 육아휴직급여 기간 중에 새로 취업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직업안정기관장에게 신고해야 하지만 일주간의 소정 근로시간이 십오 시간 미만인 경우는 신고할 필요가 없다. 이 내용이 이렇게 싹 빠지고요. 피보험자가 육아휴직급여 기간 중에 이직이나, 이직이나 취업한, 새로 취업한 경우에는 어, 해당 신청서에 신청서에 그 사실을 기재하여야 한다. 기재하여야 한다. 이 개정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이게 틀린 내용이 되고요. 이 번에 피보험자가 육아휴직급여 기간 중에 그 사업에서 이직한 경우에는 이직하였을 때부터 육아휴직급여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거 맞는 내용이에요. 삼 번. 피보험자가 사업주로부터 육아휴직을 이유로 금품을 지급받은 경우에라도 이를 이유로 육아휴직급여가 감액되어 지급되어서는 아니, 어, 아니 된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죠. 이 금품을 이렇게 미리 지급받은 경우가 있다면 육아휴직급여가 감액되어 지급할 수 있다. 어, 육아휴직급여를 감액하여 지급할 수 있다. 이렇게 어, 고쳐야 되는 것이, 것이겠죠. 그래서 원래는 삼 번이 답이었는데 개정되면서 일 번도 이렇게 틀린 내용으로 됐다는 얘기예요. 사 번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육아휴직급여를 받았거나 받으려고 한 자에게는 급여를 받은 날 또는 받으려 한 날부터 육아휴직급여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것이 원칙이다. 당연하겠죠. 이거는. 구십칠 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훈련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훈련계약을 체결할 때는 해당 직업능력, 그, 해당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은 사람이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이수한 후에 사업주가 지정한 업무에 일정 기간 종사하도록 할 수 있다. 이 경우 기간은 오 년 이내로 하고 직업능력개발 훈련 기간의 세 배를 초과할 수 없다. 문제 많이 나왔던 것이잖아요. 이 번 훈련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 그, 어, 고용 근로자가 받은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대하여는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본다. 이것도 잘 나오는 것이고요. 삼 번에 기준 근로시간 외에 훈련시간에 대하여는 기준 근로시간 외의 훈련시간이에요. 생산시설을 이용하거나 근무 장소에서 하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어, 바꿔 놔셔, 바꿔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삼 번 틀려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준 근로시간, 쉽게 말해서 기준시간, 기준 근로시간 외라고 했으니까 쉽게 그냥 퇴근 후에 이렇게 보시면 되죠. 퇴근 후에 훈련을 시켜준대요. 퇴근 후에 훈련을 한대. 근데 그게 생산시설, 내가 그냥 그 근무시간 일했던 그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에서 하는 직업능력 개발 훈련이 아니야. 어?
생산시설이나 근무장소가 아니라 그러니까 다른 곳에 가서 하는 근로, 그 연장 근로나 야간 근로잖아요. 이럴 때는 다른 장소에서 하는 경우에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뒤집어서 얘기하면 퇴근 후에 훈련하는 것이 그 내가 그 근무 시간에 일하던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에서 한단 말이야. 아, 여기서 그냥 하던 일하던 곳에서 다시 퇴근 후에 직업 능력 훈련 시간이라고 또 한단 말이야. 그럴 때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대한 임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 번에 훈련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사업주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기준 근로시간 내에 실시하되 해당 근로자와 합의한 경우에는 기준 근로시간 외의 시간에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실시할 수 있다. 사 번 맞는 내용이고요. 구십팔 번 직업안정법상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 업무를 한국고용정보원에 위탁할 수 있다. 이거 일 번 맞는 내용이고, 이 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을 인증을 받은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육 개월 이상 계속 사업실적이 없는 경우 인증을 취소할 수 있다. 육 개월 아니에요. 일 년 이상이에요. 삼 번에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의 유효기간은 인증일로부터 일 년 너무 짧죠? 삼 년으로 한다. 사 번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인증을 받은 자가 인증의 유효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인증을 받으려면 유효기간 만료 삼십 일 전까지 아니죠. 육십 일 전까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청하여야 한다. 구십구 번이요. 헌법상 노동 삼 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라고 했어요. 이 번이 아니겠죠. 백 번 근로기준법상 임금지급 원칙이 아닌 것은 임금지급 원칙은 일 번에 나와 있는 통화불의 원칙, 그리고 어, 이 번 이 정액불이 아니에요. 정액불이 아니라요. 전액불이에요. 전액불. 임금은 그 전액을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직접 줘야 한다는 직접불의 원칙이고요. 정기적으로 일정한 기일을 정해서 최소 월 일 회 이상 지급되어야 한다는 이 정기불의 원칙이에요. 이 번에 정액불이 아니라 전액불이다라는 사실. 그래서 이 번이 원칙이 아니네. 강의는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